어, 보험 부담금 자격에서도 무자격자가 있어요, 여러분. 무자격자는 건강보험 자격 상실자 또는 급여 정지자, 외국인 근로자 등에서 건강보험 급여가 정지된 자예요. 무자격자는 정지된 자다. 그냥 환자가 자격이 조회되지 않는 상태에서 진료하고 난 다음에 그때 알아봐야 소용이 없겠죠. 항상 진료하기 전에 환자의 자격을 확인하는 건 당연히 필수 작업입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퀴즈 한번 갈까요? 보험, 임플란트, 틀니 환자도 건강생활 유지비 차감 가능할까요? 차감 제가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. 잔액이 있어도 예외. 그러나 사후 점검 기간 삼 개월 이내에는 건강생활 유지비 차감이 가능하다. 금액이 워낙 크기 때문에 천 원 뭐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. 틀니 환자, 임플란트 환자는 건강생활 유지비하고 상관이 없어요. 퍼센트로 적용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